안녕하세요. 전주 금방망이 다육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을 위해서 예쁜 아이들 몇 아이만 잠깐 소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조금 많이 와서 하우스 아니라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잠깐 소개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금방 보시고 어, 여유 있는 오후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금방망이 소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성형철화인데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쌩얼이 있는 친구들을 굉장히 선호한답니다. 사이즈는 거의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목대 있는 친구이고요. 오늘의 판매가는 십팔만 원입니다. 성형 대품 철화입니다. 둘레아 종류 식물인데요. 어, 머리는 일곱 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분지하지 않았고요. 전체적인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이고요. 목대는 이렇게 이 정도 있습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오늘의 판매가는 삼십만 원인데요. 개체수가 그렇게 많이 있는 친구가 아닙니다. 두들레아 로키입니다. 한 화면에 다 담지 못할 정도로 사이즈가 큽니다. 당연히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고요. 두수는 제가 아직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이게 지금 칸디다라는 종류인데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굉장히 대품이고요. 목대도 이렇게 있는 자연군생입니다. 오늘 이 친구 판매가는 사십만 원입니다. 칸디다 왕 대품 자연군생 두들레아과입니다. 두들레아 종류 중에서 좀 귀한 품종이에요. 눈꽃이라는 친구 대품인데요. 어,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이고요. 자연군생이고요. 목대는 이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수는 제가 안 세어봐서 모르겠는데 이제 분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찍힌 아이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친구는 오늘 판매가로 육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눈꽃입니다. 어, 조금은 분기가 많이 올라온 눈꽃이에요. 이 친구랑 이렇게 비교하시면 어, 노숙의 향기가 느껴지는 이 친구와 온실에서 예쁘게 자란 이 친구, 이 눈꽃은 목대 이 정도 있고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두수는 이 정도 있고요. 오, 오늘 이 눈꽃은 판매가 사십오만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도니스 단엽입니다. 환엽이고 단엽이고요. 오늘의 판매가는 육만 원입니다. 어, 빗소리가 점점 세지고 있어서요. 소개 영상 얼른 얼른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아도니스 십이 센티미터 판매가는 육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각꽃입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이만 원입니다. 여기 이렇게 찍혀서 분지될 것 같고요. 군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사각꽃 이만 원입니다. 어, 아가보이데스 봉황으로 봄에 들여왔던 친구예요. 어, 지금 현재는 이런 모양을 변이가 조금 있는 금기 있는 친구로 변해 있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오늘의 판매가는 이만 원입니다. 득템하세요. 이 두 식물들은요, 환엽 카이저, 일반 환엽 카이저입니다. 어, 이렇게 금줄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 저희가 판매가 오만 원씩 판매했던 친구인데요. 오늘은 할인가 삼만 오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이 친구는 젤리 카이저입니다. 앞뒤로 이렇게 빵빵하고요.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세요. 사이즈는 똑같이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친구들인데 얘는 삼만 오천 원이고요. 젤리 카이저는 육만 원입니다. 이렇게 비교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굉장히 빨갛고 예쁘죠. 이 친구는 레드 플럼이라는 친구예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이만 원이에요. 레드 플럼입니다. 블루아이라는 다육식물인데요. 조금 많이 오래 저희 집에서 묵은둥이에요. 일두에 오만 원 정도 했을 때 그때 들어왔던 아이인데 삼두 군생이면 저희가 십만 원씩 이렇게 판매했던 친구거든요. 오늘은 특별 할인가로 육만 원 드리겠습니다. 블루아이 삼두 군생 짱짱 묵은둥이입니다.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토스카넬리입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어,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 친구 십만 원 막 이상이고 되게 비쌌던 친구인데 요즘에 이 꼬지도 나오고요. 가격이 많이 저렴해지긴 했습니다. 아까 소개 영상으로 올려드렸던 블루아이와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 친구는 토스카넬리고요. 이 친구는 블루아이입니다. 판매가는 오만 원입니다. 환엽이고요. 너스티네일입니다. 오두 자연 군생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금도 살짝살짝 잘 들어간 친구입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오만 원입니다. 환엽 러스티네일입니다. 방금 소개시켜드렸던 러스티네일입니다. 이 친구는 새엽이고요.
어, 새금과 백금이 살짝살짝씩 들어간 삼두군생이에요. 사이즈는 이 위에 이 환엽하고 거의 비슷한 십오 센티미터인데 머리 두수가 좀 작아요. 삼두군생이고요. 이 친구는 판매가 사만 원입니다. 너스티 네일 삼두군생 판매가는 사만 원이고요. 이렇게 환엽 너스트 네일 오두군생 이 친구는 오만 원입니다. 비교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장미의 숲입니다. 오늘의 판매가는 만 원이에요. 장미의 숲 환엽이고요. 판매가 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팬텀골드인데요. 금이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보라색과 연두색으로 이렇게 쫙 나눠져서 이렇게 금이 잘 들어간 팬텀골드. 오늘은 판매가 사만 원입니다. 팬텀골드 금 판매가 사만 원이에요. 오늘 금방망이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날씨가 많이 굳어요. 비도 많이 오고요. 며칠 동안 오는 것 같습니다. 쌀쌀해지고 어디는 눈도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주의하시고요. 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은 문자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오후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음, 다음에 또 예쁜 아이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전주 금방망이 다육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